수많은 사람을 백만장자로 만든 비밀의 책. 자네는 부의 비밀을 전할 준비가 되었는가? 세계 최고 부자와의 약속이 만든 성공철학 초대형 베스트셀러. 이십 세기 초 당대 최고의 부자였던 카네기는 신출내기 잡지사 기자 나폴레온 힐에게 요청했다. 보통 사람들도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성공의 비밀을 정리해주게. 이십 년이 넘게 걸릴 수도 있는 일일세. 네. 대답이 나오기까지 걸린 시간은 이십구 초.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성공 철학서 Think and Grow Rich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다. 나폴레온 힐은 이십 년간 오백칠 명의 부자들을 직접 인터뷰하고 Think and Grow Rich를 내놓았다. 이 책은 순식간에 백만 부가 팔리면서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에 빠진 미국인들의 사고를 바꿔놓았다. 책의 메시지는 간단했다. 가난과 부 모두 당신의 생각에 달려있다. 나폴레온 힐은 부의 비밀을 열세 가지로 정리한다. 열망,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 자기 암시, 전문 지식, 상상력, 체계적인 계획, 결단력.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 열망, desire. 나폴레온 힐은 말한다. 불타는 열망은 꿈꾸는 자들의 출발점이자 도약대다. 꿈은 무관심이나 나태함에서 나오지 않는다. 야심이 부족한 사람에게서도 생겨나지 않는다. 당신이 소망하는 일이 올바른 것이라면 그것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고 실행하라. 그리고 실패할 거야 라는 사람들의 말은 절대 신경 쓰지 마라. 인생의 목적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가? 최근의 실패로 위축되어 있는가? 그렇다면 이 책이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열세 가지 원칙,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책으로 꾸는 모든 꿈, 지혜와 혜안을 드림, 북드림이었습니다.